입니다. 오늘은 체리 토핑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출처는 어느 분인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방부제를 넣었어요. 그, 약, 약 오래된 거 버릴, 버리는 거 거기 안에 방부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방부제를 방금 넣었습니다. 방부제를 방금 넣었어요. 제가 방부제를 이거 오늘은 이, 이거 구분 핀셋이 아니라 고든 핀셋을 사용하는 이유는 물감 같은 거 묻을 때는 고, 구분 핀셋보단 고든 핀셋을 사용하는 것 때문에 그럽니다. 그럼 아, 핀셋이 아니구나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핀셋보단 이쑤시개가 나을 것 같아서 이쑤시개를 가져왔습니다. 뭐 일단 이런 종이판이나 빨간색 물감, 그리고 방부제, 핀셋이나 이쑤시개나 나무 막대 같은 걸 준비를 해주세요. 그러면 이제 체리토핑 만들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방부제를 사용하, 아, 이 방부제를 물감을 종이판에다가 짜, 짜고 이렇게 짜고 좀 펴주세요. 펴주신 다음에 저는 핀셋으로 이거 꺼내겠습니다. 핀셋으로 쓰실 만큼의 방부제를 이렇게, 이렇게 조금만 덜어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이쑤시개로 해주시면서 꼼꼼히 색을 칠해주세요. 제가 이거 본 거는 그분께서는 이쑤시개로 색칠을 하시더라고요. 아, 아니 아니 이쑤시개를 매니큐어로 보고 이거 채색을 하시더라고요. 저는 이거 매니큐어 응? 매니큐어 말고 매니큐어 말고 물감을 해도 될 것 같아서 물감을 하는 겁니다. 매니큐어를 하실 분들은 매니큐어를 해주세요. 저는 좀 빡빡한 것 같아서 물 좀, 물 좀 묻히겠습니다. 근데 이게 영상을 보니까 굉장히 만들기가 귀찮더라고요. 하면은 차라리 그냥 좀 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꼼꼼히 하신 다음에는 이렇게 각자 떨어뜨려주세요. 이런 식으로 안 떨어져. 이렇게 좀 펴, 펴고 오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일일이 다 떼어주고 왔습니다. 근데 몇 개는 대충 했어요. 귀찮아서. 이렇게 좀 더 크기가 작은 것들은 좀 대충 했거든요. 좀 굳은 것 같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매니큐어는 굉장히 빨리 굳는다는 것 같던데, 어쨌든 이게 체리토핑 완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